우리 농산물의 숨은 효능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시간입니다.
네, 이제 장마철이 끝나고 나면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죠. 이맘때 꼭 챙겨 먹어야 할 과일 바로 살구입니다. 새콤달콤 잘 익은 살구는 그 효능이 놀라울 정도인데요. 살구의 효능부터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현장에 나가 있는 김하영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네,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오늘 소개해드릴 건강 먹거리는요, 주황빛 과일 살구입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 살구는 제철을 맞아 요즘 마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소비자분들이 생각하는 이 살구의 매력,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볼까요?
또 이 살구의 그 시큼한 맛이 그게 아주 싱그러운 맛이 있어서 좋아해요. 저희 집 주위에 살구나무를 심어가지고 다른 일 하면서 목마르고 하면 살구를 다 먹고 했어요.
예전 고향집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살구나무. 살구는 살구나무의 열매로 부드러운 식감과 달달한 향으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살구는 생으로 먹거나 잼, 통조림 등으로 가공되는데요. 맛도 최고지만 영양도 만점입니다. 비타민 A가 많은 살구는 야맹증 예방에 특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베타카로틴, 퀘세틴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살구는 양귀비가 애용했다는 설이 있을 만큼 피부 미용에도 최고입니다.
네, 살구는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요. 영양가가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특히 살구에 있는 라이코펜 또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세포의 노화나 또 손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살구씨는 행인이라고 해서 예로부터 한약재로 많이 쓰여 왔는데요. 씨앗은 기름을 짜서 먹거나 약으로 쓰기도 하지만 독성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먹어서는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살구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고 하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구토, 호흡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으로 드실 때는 씨앗은 꼭 제거하고 씨앗을 따로 먹고자 할 때는 한번 볶아서 드시면 안전합니다.
살구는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더 맛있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나만의 살구 요리법 한번 들어볼까요?
약간 이렇게 흠집이 생기는 것도 있고 이러면은 그거는 이제 따로 모아가지고 유리병에다가 큰 데다 하나 놓고 소주를 가득 부어요. 그러면 그거 한 3개월 지나면은 색깔도 요 색깔이 약간 발그스름하게 나면서 이제 살구주가 되죠. 그래가지고 먹던 생각이 나요.
살구는 파이나 청, 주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맛볼 수 있는데요. 간단하고 쉽게 살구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살구 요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세척입니다.
찬물에 식초를 떨어뜨린 뒤 세척 후 흐르는 물에 다시 한번 씻어주기 잊지 마세요. 먼저 살구와 설탕, 레몬즙을 준비해 주시고요. 살구를 세척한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이때 살구씨도 제거해 주시고요. 설탕을 넣고 살구를 으깹니다. 중불에서 설탕이 모두 녹을 때까지 저어준 뒤 농도가 걸쭉해지면 레몬즙을 살짝 뭉근하게 졸이면 상큼한 살구잼 완성입니다. 그런데 살구는 어떤 게 좋은 건지 잘 고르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다면 맛 좋은 살구 고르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살구 고르실 때는 이렇게 황적 색깔 나는 살구를 고르는 것이 맛이 좋은 살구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또한 살구는 껍질이 얇아서 무르기가 쉽기 때문에 상처가 없거나 무르지 않은 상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구는 상온 보관이 가능하지만 금방 물러질 수 있기 때문에 냉장고 신선실에 넣어두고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전해드렸습니다.